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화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사순절 기간 24일째고요. 오늘도 일상의 영성을 좀 더 생각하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부흥의 주역들이 되는 소망을 갖고 한날을 힘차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고린도 후서 4장 16절부터 5장 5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합니다. 고린도 후서 4장 16절부터 5장 5절까지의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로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이렇게 입으면 우리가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않으려 함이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곧 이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하시고 보증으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 사도 바울의 아주 체험적이고 깊은 영혼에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전 세계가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고통 중에 있기 때문에 이 사순절을 지내고 이 봄철을 맞으면서 우리가 육신 속에 살고 있지만 그 육신의 장막에 짓눌리지 않고 성령의 은총을 덧입으며 이 죽을 장막, 우리의 육신이라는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뒤에 5장 4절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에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이 육신이 생명에게 삼킨 바 되기를 원하는 그 간절한 마음을 우리는 깊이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3년 힘들었잖아요.
얼마나 지금도 여전히 그 여판에 있지만 얼마나 많은 안타까운 일들, 괴로운 일들, 우리의 일상이 위축되고, 얼마 전에 어디에서 사람들을 이렇게 만났는데 막 그러더라고요. 막 비행기 타고 싶대요. 비행기 타고 외국 가고 싶대요. 이제 곧 타고 가면 되는데 그만큼 자유롭지 못했다는 거겠죠. 너무너무 이 여행이 그리웠고 자유가 그리웠다는 거겠죠. 그래서 생명이 뭐냐 하는 것들에 대한 갈망을 우리는 어느 때보다 더 느끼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날로 낡아지지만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는 바울의 고백. 우리 육신은 점점 낡아지지만 영혼은 더욱 맑아져서 이 쇠해가는 육신에 매이지 않고 도리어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시간을 믿음으로 잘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다. 그렇게 알려주는 거죠. 일상의 영성입니다. 그래요. 시간이 부쩍 지나가는데, 빨리 지나가는데, 그러다 보면 아이들은 자라지요. 청년들은 이제 왕성한 활동을 하죠. 하지만 중년들 되면, 저도 뭐 코로나19 3년 이렇게 지나가다 보니까 곧 환갑이에요. 와우. 시간이 그렇게 가는 거예요. 연세 드신 분들은 이제는 뭐 팔순을 지나시기도 하고, 그래서 늙어가는 육체가 안타까울 수 있습니다. 뭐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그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축복과 영원을 보는 믿음의 눈이 있기 때문에 이 현실에만 매이지 않고 일상의 영성 속에 더 좋은 것, 더 아름다운 것을 본다는 거죠. 그것이 영원을 바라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영원이 뭡니까? 영원. 과거, 현재, 미래. 뭐 그 중에 영원 그러면 우리는 미래적으로 이렇게 자꾸 생각할 수 있는데, 영원이라는 건 말 그대로 영원입니다. 즉 과거도 담고 있고 현재도 담고 있고 미래도 담고 있는 게 영원이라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다. 즉 과거도 다 아시고 현재도 아실 뿐만 아니라 미래까지 다 알고 계시니 바로 하나님 안에 영원이 있는 거죠. 이 영원이라는 것을 우리는 영원히 산다라고 이야기하면, 이건 이제 오는 주일에 요한복음 3장 16절을 중심으로 살펴볼 말씀의 중요한 내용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만, 영원을 자꾸 시간의 길이의 개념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아니에요. 영원이라는 건 시간의 길이보다 더 중요한 것, 하나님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고난주간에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생명 안에서 이미 영원한 존재. 할렐루야. 아멘. 이미 영원한 존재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인생의 어떤 고난이 와도, 아니면 뜻하지 않은 질병이 찾아왔는데, 아니면 여러 어떤 문제들이 있는데 그것의 의미를 찾는 것이고요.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불안해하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부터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죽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사나 죽으나 나는 오직 믿음으로 살아갑니다. 궁극적 그 고백을 하면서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일상의 영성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고백을 드리는 사도 바울에게는 이 땅에 있는 생명의 유한함, 우리 다 유한성을 갖고 있잖아요. 그죠? 그 시간의 몇 년이냐는 길이, 아니면 몸을 연약케 하는 세월, 또 몸에 가지고 있었던 사도 바울도 질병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리고 외적으로 로마의 핍박과 유대인들의 공격, 그런 것들이 아무 문제가 안 된다는 고백인 겁니다. 그래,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듯 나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것이다. 로마의 핍박이 나를 못 넘어뜨리며 유대인들의 공격이 나로 하여금 예수님 따르는 길을 돌이키게 하지 않을 것이며, 이 땅에서 일어나는 그 어떤 일들, 내가 생각한 시간의 길이 그것 중요한 것 아니다. 나는 오직 예수의 생명에 삼킨 바 되었기 때문에, 예수의 생명으로 새롭게 옷을 입었기 때문에 나는 예수의 생명 안에 사는 하나님의 자녀다. 이미 영원을 이 땅에서 누리고 있는데 뭐 시시하게 이 땅의 것들 때문에 내가 그렇게 불안해하는 존재가 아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오늘 우리는 삶이 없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럼 뭐가 있어요? 스케줄만 있는 거예요. 계획표만 있는 거예요. 쫓기고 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돈을 벌어도 무엇을 해도 오늘 현재 누리고 또 오늘 현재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우리의 삶을 풍요롭고 정서를 아름답게 하고 추억을 만들고 이런 것보다는 스케줄을 따라서 오늘 이만큼 벌고 내일은 더 벌고 미래는 미래는 그러면서 막 스케줄 따라가는데 삶이 없어요. 관계가 없어요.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이미 가져오셨고, 그리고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의 삶을 주시기 위함이고, 우리의 일상 속에서 기쁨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그 은혜를 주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보는 것이 세계관의 변혁이에요. 이것을 깨닫는 것이 세계관의 변혁이에요. 아, 나는 오늘도 은혜로 사는구나. 아, 오늘 나는 이 현실에만 매이고 육신에만 매이는 인생이 아니라 영원을 보며 사는 인생, 영원을 이미 누리며 사는 인생이구나. 이 일상에서부터 나는 주님과 동행하니 기쁘고 감사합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니 감사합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면 부흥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가는 곳에 땅이 변하고 사람이 변하고 기적이 일어나는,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역사, 생명의 역사, 거듭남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부흥의 주역들이 되시고, 시간에 매이는 인생이 아니라, 이 땅에 매이는 인생이 아니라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 속에서 영원성, 하나님 안에 있는 영원성을 확실히 누림으로 말미암아 삶의 기쁨과 평강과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영원을 허락하시기 위하여 예수님 이 땅에 오시어 하나님 나라를 이루셨고, 그것을 우리에게 궁극적 선물로 주시기 위하여 십자가 지셨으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고난을 깊이 생각하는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벌써 사순절도 24일째 절반 이상 지나가는 이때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불안해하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지금 무엇에 매여 있는가? 영원을 가졌는데 그 영원이라는 것을 시간의 길이로만 생각해서 오늘 고린도 후서에서 사도 바울은 육신은 약해지지만 그게 아무 문제 되지 않는다. 나이가 들어가지만 아무 문제가 되지 않고 로마의 핍박이 있고 유대인들의 공격이 있지만, 그리고 내 육체의 질병이 있지만 그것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성령이 함께 하시고 이미 영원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을 누리고 있으니 오늘 기쁘고 감사하고 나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며 내 인생 삶을 살고 있다 고백하는 말씀을 생각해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현대인들은 삶이 없고 스케줄만 있다고 하는데 계획표만 있고 오늘을 살아가는 이유가 쌓기 위함이고 더 갖기 위함이고 불안 해소라면 아버지여 그런 삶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정 십자가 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로 영원을 갖게 되었으니 이 영원을 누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여유가 있고 말의 여유가 있고 생각의 여유가 있고 삶의 기쁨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며 이 땅에서의 시간의 길이 아니면 이 땅에서의 어떤 문제들 그것에 매이지 아니하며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치고 그래서 우리들 부흥을 오늘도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은혜 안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아버지 또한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는 육신 속에 있사오니 오늘 우리 성도들 중에 자신의 문제나 가족의 문제나 여러 문제를 놓고 간절히 긍휼을 구하며 구할 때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되는 기적을 주시옵소서. 질병은 치유되게 하시고 문제는 풀리게 하시고 취직의 길이 열리고 합격의 길이 열리고 내일이 열리고 미래가 열리게 하시며 그럴지라도 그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의미를 새기며 오늘을 영원처럼 살아갈 수 있는 믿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23장 찬송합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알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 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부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온전케 하셨네.